신앙생활은 여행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여행은 즐겁고 신나는 일이지만 신앙생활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도 주시고 감사도 주시지만 그것은 영원 깊은 곳에서 체험하는 것이고 현실 속에서는 오히려 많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신앙에 환난이 있고 시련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벨론 포로 시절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바벨론은 대제국이었습니다. 군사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문화적, 경제적으로도 아주 탁월했습니다. 고대 문명의 발상지를 꼽을 때 황하강을 중심으로 한 중국의 황하 문명, 또 인더스강을 중심으로 한 인도의 인더스 문명, 나일강을 중심으로 한 이집트 문명, 그리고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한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들 수 있는데, 바벨론이 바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중심축에 있던 나라입니다. 그 유명한 함무라비 법전을 비롯해서 수학, 과학, 천문학이 발달해 있었고, 신전의 규모는 예루살렘 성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바벨론의 성벽과 방어 시스템은 그 당시에 있어서는 최고의 건축물들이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도시도 얼마나 잘 정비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씀하는 여러 강변이란 커다란 강줄기로부터 도시로 물을 끌어오기 위해서 만든 여러 개의 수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도시가 잘 계획적으로 잘 정비되어 있다는, 있었다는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 이 현장을 경험한 이 포로들은 속된 말로 하면 저기 시골 읍내에 살던 사람이 서울, 부산 같은 이런 대도시의 문명을 접하게 된 그런 상황이란 말씀입니다. 그 발달된 바벨론의 문명들을 보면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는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우리는 그동안 예루살렘 성전이 또 솔로몬 왕궁이 가장 크고 화려하다고 또 멋있다고 이게 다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여기면서 살아왔는데, 여기 와서 이방의 우상들을 믿는 사람들의 신전, 건물, 예? 이런 도시들을 바라보니까 야, 우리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멋있게 살고 있구나. 수천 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믿어왔는데 지금 우리의 현실은 남의 나라 포로일 뿐이지 않은가. 그런데 이들은 이렇게 우방, 우상들을 섬기면서도 잘 살고 부강하고 차원 다른 그런 삶을 살고 있구나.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신앙으로 살다가 현실적인 어려움이 찾아오면 주변의 환경들을 자꾸 바라보게 되고요. 또 세상의, 세상의 어떤 화려한 삶을 동경하게도, 되, 동경하게도 되는 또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상대적으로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여겨지면서 신앙의 회의감이 오는, 말 그대로 이 세상으로부터 미혹을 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요, 그런 미혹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그 화려하고 또 발달된 문명들을 보면서 오히려 시온을 기억하고 울었던 사람들입니다. 시온이란 예루살렘 성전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배의 감격을 회상하며 현실에 미혹되지 않고 오히려 전과 같이 예배할 수 없는 그 환경으로 인해 가슴을 쳤던, 울부짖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실적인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또 우리가 그런 중에 세상의 어떤 살, 화려한 삶에 미혹되지 않을 수 있는 힘은 예배에 대한 갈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체험에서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내 마음속에서 떠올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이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 마음속에 갈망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절 삼 절 보십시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이 시인과 함께했던 믿음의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아마도 성전에서 찬양으로 봉사했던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말씀이죠. 또 여기 말씀에 보면 그들은 버드나무 가지에 자신들이 사용하던 수금을 걸었다. 더 이상 악기 연주하겠다, 하지 않겠다 그렇게 결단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 이유가 바벨론 사람들이 자기들의 기쁨을 위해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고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포로들을 불러다 놓고 너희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지? 어? 너희들이 교회에서 성가대도 하고 악기도 연주하고 그랬던 사람들이라며? 야, 그럼 어디 한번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에? 여기 앞에서 찬송가 한번 멋있게 뽑아봐. 에? 그런 것입니다.
갑자기 새벽 시간에 제가 군대 이야기해서 좀 그렇지만, 여러분 군생활하면서 고참병에게 가장 사랑받는 후임병이 공 잘 차는 사람 아니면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사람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만 잘해도 군생활이 확 피는 거예요. 때때로 힘든 일 있을 때도 열애시켜주고, 또 한여름에 그런 후임병들은 따로 불러가지고 피엑스 데리고 가서 고참이 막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간식도 사주고 막 그러고요. 내무반 청소할 때도 열애시켜주고 막 여러 가지 그 안에서 이렇게 편의를 봐주는 거죠. 사회생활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음주가무에 탁월한 사람, 조직에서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예, 그들이 예, 그들이 원하는 노래를 이렇게 불러주었다고 한다면 아마 이 사람들의 삶도 훨씬 더 좋아졌을지 모릅니다. 남들에 비해서, 다른 포로들에 비해서 고기 한 점이라도 더 얻어 먹을 수 있고, 또 남들 노동할 때 쉴 수도 있고, 앞선 문명의 여러 가지 혜택들을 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만 해도 그런 사람들 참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말씀 보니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미혹과 유혹들이 있었지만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은 말씀 가운데서 보게 돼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부르고 연주해야 할 노래를 이 자들 앞에서, 이 사람들 앞에서, 이 이방인들 앞에서 부르느니 차라리 내가 수금을 나뭇가지에 올려놓으리라. 사 절에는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타협하지 않았다는 거죠. 신앙의 절개를 지켰다는 것이죠. 내가 수치스러운 타협에서 이자들과 수, 타협에서 수치스러운 고기를 얻어먹느니 눈물 젖은 빵일지언정 내 신앙의 절개를 지키겠다. 그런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갔다는 그런 얘기죠. 또 오 절 육 절에는 우리의 가슴을 더욱더 크게 울리는 말씀이 나와요. 말씀 보시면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요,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아 너는 말라 비틀어져 버려라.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 예루살렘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지 않는다면 내 혀야 너는 내 입창에 붙어, 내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우리는 현실이 힘들면 너무 쉽게 타협하고 너무 쉽게 믿음을 저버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믿음은요, 다지고 또 다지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 삶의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허락하실까요? 우리의 믿음이 다져지고 또 다져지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용광로를 거치지 않고서는 정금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땅속 깊은 곳에서 엄청난 압력을 견뎌내야만 흑연 같은 인생이 다, 다이아몬드 같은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어려운 현실적인 문제들을 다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 음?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그래서 현실적인 어려움 앞에서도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바로 그런 믿음의 성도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자신의 앞날을 하나님께 이렇게 다 맡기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공의로 이스라엘을 또 자신들을 다 포로에서 풀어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특별히 팔 절 말씀 앞부분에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현실적인 문제는 그러므로 누구의 현실적인 문제예요? 하나님의 현실적인 문제예요. 나는 해결할 능력 없지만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래서 오늘도 변함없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 교회 창문 썬팅이 오 년 우리가 여기가 이전에서 오 년 이렇게 세월 지내다 보니까요, 여기저기 낡고 갈라져 가지고 보기가 영 좋지 않은 거예요. 감사하게 또 섬기실 분이 계셔서 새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예, 바꾸는 김에 문구도 좀 새롭게 바꿀까 하고 여러 날 제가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문구 그대로 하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음? 창문 문구를 보신 분들은 예, 기억하실 거예요. 뭐라고 써 있어요? 기도하세요 지금. 예? 한번 따라해 보세요. 기도하세요 지금. 음? 그래요. 예, 현실적인 어려움에 여러분이 혹시 봉착해 있습니까?
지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또 화려한 세상에 미혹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화려한 세상과 타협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 기도하고 또 내 문제가 바로 주님의 문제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기도하고, 때가 차니 시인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자유케 하시잖아요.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서 괴롭히고 고통 주었던 이방 나라들은 다 멸망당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 가운데서 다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든 굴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